신호등이 없어 학교 앞에서 벌어지는 현장입니다. 초등학교 학생들은 매일 이렇게 어른들의 무관심 속에서 위험한 등하굣길을 다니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혹시 자기소개 좀 해주실래요?
안녕하세요. 저는 덕산초를 졸업한 신유연입니다.
네, 그 덕산초등학교 앞에 무슨 문제가 있다고 하셨는데 무슨 문제인지 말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 학교 앞에 도로가 있는데 거기에 신호등이 없어서 아이들 건널 때 좀 많이 위험해서
아, 혹시 그럼 그 문제로 피해받은 학생이 있나요?
그 놀이공원에 한 남자아이가 그 도로를 건너는데 신호등이 없어서 건너는데 차에 유모차인가 치여가지고 좀 상처를 입었다고 막 학교에서 그러더라고요.
아, 그렇게 큰 문제였군요. 어, 일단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저는 유곡초등학교를 졸업한 정명한입니다.
그럼 유곡초등학교에는 신호등과 횡단보도가 있나요?
네.
아, 그럼 신호등과 횡단보도가 있어서 안전한가요?
네, 아무래도 횡단보도와 신호등이 있다 보니까 운전자들도 규칙을 잘 지키시고 하셔서 등하굣길이 좀 안전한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 사회적기업협의회에서 일하고 있는 정희연입니다.
네, 자녀를 둔 부모님으로서 대표로서 오늘 이렇게 모시게 됐는데 자녀를 학교에 보내실 때 가장 먼저 생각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네. 어, 비슷한 이야기일 수 있는데요. 저는 이사를 많이 다녔어요. 근데 집을 고르는 첫 번째 조건은 학교와 가까운 곳이었습니다. 그 말은 아이가 안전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는, 그리고 최대한 학교와 걸어가는 동선이 짧고 또 많은 친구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학교 생활할 수 있는 곳을 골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쨌든 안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두 번째로는 저희가 지금 예산군에 있는 덕산초등학교에 신호등이 있는, 아니, 횡단보도가 있는데 신호등이 없어서 학생들이 되게 어렵게 학교를 다니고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자제분이 있을 때에 이렇게 신호등이 없는 학교의 덕산초를 좀 보내보실 수 있는지, 만약에 학교를 보내야 할 때 엄마의 입장으로서 그 학교에 보낼 수 있는지 간단하게 답변 부탁드립니다.
초등학교는 어쨌든 집과 가까운 곳으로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보내야겠지만 어, 어떤 행동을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학부모회에서 급한 대로 아이들이 어, 안전하게 길을 건널 수 있도록 도와야겠고요. 그보다는 어쨌든 법적으로 제도적으로 신호등이 설치될 수 있게 만들어낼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자기소개 잠깐 간단하게 해주세요.
네, 저는 청소년 대상으로 체인지메이커 교육을 진행하고 생태계 조성을 하는 유스망고를 운영하고 있고요. 네, 세은커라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세은꽃님께 간단하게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잠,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같이 하고 있는 초, 그 중학생 친구 중에서 예산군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다녔던 초등학교가 그 앞에 횡단보도는 있는데 신호등이 없어서 굉장히 등하굣길이 위험하고 심지어 같이 다니는 많은 어른들이 그거에 대해서 별로 생각을 안 하신다라는 문제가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또는 이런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는지 여쭤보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러 왔거든요.
어, 네. 어, 혹시, 어, 어른들이 다니기에는 위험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초등학생들이 다니기에는, 중학생들이 다니기에는 위험할 수 있는 등하굣길을, 어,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문제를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그만큼 등하굣길에 위험에 떨면서 다니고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의 문제 상황을 잘 담아서 뭔가 이렇게 주변인들한테 알리고, 그런 위험성을 알렸을 때 많은 어른들이 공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신다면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모색해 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여주에 있는 여강고등학교에 등하굣길을 어, 조명하는 체인지메이커 프로젝트가 있었는데 당우교라는 다리가 굉장히 위험했어요. 인도와 차도 구분도 잘 되지 않고 굉장히 보행자들이 같이 다니기 위해서는 차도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차도 위를 걸어 다닐 수밖에 없는, 그래서 그런 문제를 어, 청소년들이 진행해서 변화를 만들기 위해 진행한 프로젝트들이 영상으로도 나와 있고 기사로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 이번 충남의 청소년들도 등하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잘 서치해 보시고, 그리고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 상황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많은 어른들한테 전달할 수 있는 영상도 좋고 인터뷰도 좋고 이런 부분 많이 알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학교 앞에 전광판과 옐로우 카펫이 생긴다면 좀 더 안전한 부모님도 학생들도 안심하는 등하굣길이 될 것 같습니다.